청소가 쉬워진다. 2024년 하반기 로봇청소기 추천 드리미 엘지 샤오미 삼성 로보락 에브리봇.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집안일을 혁신적으로 도와줄 최고의 로봇청소기 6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로봇 청소기들은 단순히 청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드리미 모바 S20 Ultra 올인원 로봇청소기 RLM71C 베이스 스테이션 RCME0101 세트. 특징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베이스 스테이션을 통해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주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장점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스마트 내비게이션, 강력한 흡입력. 단점 가격이 다소 높을 수 있음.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청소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특히 반려동물 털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평가함. 2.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청소기 흡입걸레 R585WKA1. 특징 흡입과 걸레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LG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장점 흡입과 걸레질 동시 가능, 효율적인 청소 성능. 단점 걸레질 기능 사용 시 물 관리 필요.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청소 성능에 만족하지만 필터 관리와 걸레의 품질에 아쉬움을 표함. 3. 샤오미 로봇청소기 X10. 특징 샤오미의 최신 모델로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 기능을 자랑합니다. 물걸레 청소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장점 강력한 흡입력, 물걸레 청소 기능, 합리적인 가격. 단점 소모품 교체 주기가 짧을 수 있음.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강력한 성능에 만족하지만 가격과 소음에 대한 불만이 있음. 4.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청소기 VR7MD96516G 방문 설치. 특징 스팀 살균 기능이 추가된 고급형 모델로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동시에 살균까지 가능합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장점 스팀 살균 기능, 방문 설치 서비스, 고급스러운 디자인. 단점 가격이 높음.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청소 성능과 편리성에 매우 만족하지만 소음과 유지 관리에 대한 불만이 있음. 5. 로보락 로봇청소기 S8 Pro Ultra. 특징 로보락의 최신 모델로 강력한 흡입력과 물걸레 청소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과 물걸레 세척 기능으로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장점 강력한 흡입력, 자동 먼지 비움 및 물걸레 세척 기능.
단점 초기 설정이 복잡할 수 있음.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강력한 성능과 자율주행 기능에 만족하지만 가격과 소음에 대한 불만이 있음. 6. 에브리봇 3in 1 로봇청소기 Q3 PLUS. 특징 흡입, 물걸레, 스팀 청소를 모두 할 수 있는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다양한 청소 모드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장점 3인 1 청소 기능, 다양한 청소 모드. 단점 물 관리가 필요함. 제품 후기 사용자들은 다양한 청소 기능에 만족하지만 소음과 유지 관리에 대한 불만이 있음. 이렇게 다양한 로봇 청소기들이 여러분의 집안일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로봇 청소기를 선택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